아, 형! 아, 진짜 걱정돼서 미쳐버렸다. 가방 봐봐.
누가 열었어?
왜 이래 진짜?
누가 열었어?
정신 안 차려? 야, 한 번만 안아보자. 하지마.
빨리. 아, 빨리.
이렇게 가.
나는 이렇게 떠났다.
Can I get some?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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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g, please.
저는 지금 영국에서 도착해서 한 3시간 잤고 오늘은 oyster도 사고 동네도 구경해볼 예정입니다. 시차 적응이 안 돼서 멍한데 그래도 날씨가 오늘 좋아가지고 빨리 나가서 돌아볼 예정입니다. 이제 웸블리 센트럴 역에 왔고요. 한번 oyster 카드를 한번 사볼게요.
그리고 오늘 나온 이유가 제가 공항에 올 때까지만 해도 날씨가 엄청 좀 흐렸어요. 춥고. 근데 지금은 해가 너무 쨍쨍해요. 그리고 날씨를 보니까 오늘 금요일인데 금토 날씨 쨍쨍하고 1월 비 오고 그리고 화요일 쨍쨍하고 수목 비 온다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영국은 날씨 좋은 날 무조건 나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오늘 나왔어요. 유럽에서 폴란드랑 영국밖에 안 하는데 신기한 게 해가 새벽 5시에 뜨거든요. 근데 오늘 일몰이 8시 43분이에요. 그러니까 12시간, 15시간 넘게 해가 떠 있어서 지금 오후 6시인데도 해가 쨍쨍합니다. 복스파크라고 있는데 뭔가 종합 쇼핑몰 같아요. 뭐 음식도 팔고 놀 수도 있고 볼거리가 많은 것 같아서 한번 이게 회원가입을 하면은 그 QR코드를 줘요. 그거를 찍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사람들이. 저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엄청 규모가 커요. 저기 중앙에서는 술이랑 보드카 팔고 저기 끝에서는 DJ도 해주는 것 같아요. DJ. 그래가지고 엄청 신납니다. 여기 먹을 것도 많고 사람들이 엄청 많네요. 그리고 놀거리도 엄청 많아요. 저기 보면은 도끼 던지기 있어요. 도끼 던지기. 와, 한번 해보고 싶다. 도끼 던지기. 재밌을 것 같은데. 공연도 하고 신발도 팔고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와. 그리고 여기는 VR 체험할 수 있는 데인데 재밌을 것 같네요. 좀비 좋아하는데. 지금 나왔는데 지금 8시 10분이거든요. 근데 아직도 날이 화창합니다. 저녁 8시 10분인데 이 정도로. 와, 아직 해지려면 30분이나 남았어요. 신기하네요. 지금 웸블리 경기장에 왔는데 엄청 크네요. 너무 배고파서 케밥 먹으러 왔습니다. 영국에서의 첫 끼. 7파운드니까 한국 돈으로 11,000, 12,000원? 12,000원 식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방금 케밥을 먹고 왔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이게 한 한국 돈으로 11,000원? 12,000원? 이 정도 했었는데, 우선 이태원에 있는 케밥을 비교하자면은 이태원 케밥은 뭔가 스낵랩처럼 좀 얇은 빵을 쓰는데 여기는 조금 두꺼운 빵을 썼어요. 근데 엄청 맛있었어요. 뭔가 빵도 적당히 딱딱하고 부드럽고 그런 느낌? 그리고 양도 엄청 많았어요. 그래서 엄청, 근데 맛은 똑같은 것 같아요, 이태원이랑. 그래서 아무튼 뭐 11,000, 10,000원, 12,000원으로 밥을 먹었습니다. 이제는 조금 아울렛? 웸블리 아울렛에 가서 좀 구경 좀 할 계획입니다. 저희가 지금 이렇게 와서 여기 있고요. 공원 좀 구경했다가 그 다음에 아울렛에 가서 뭐 있나, 슬리퍼도 사야 되는데 슬리퍼도 크록스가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공원에 왔는데 공원이 아니라 놀이터 같아요. 어린이들이 엄청 많네. 그리고 보면은 유럽은 코스타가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코스타 커피? 커피를 밖에서 먹을 일이 있나? 아무튼 뭐 그런 멤버십도 가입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디자인 아울렛 와서 봤는데, 제가 요즘에 옷을 안 사서 그런지 딱히 살 건 없는 것 같아요. 가격대는 좀 한국보다 아울렛이라서 그런지 조금 비슷하거나 아니면 조금 싼 정도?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나이키를 마지막으로 보고 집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보 <laughs> 유출하시면 안 되지 않을까요?
안녕.
<laughs> 아, 본인에서 <laughs> 소개해 주셔야죠.
네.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이에요?
네. 7시 비행기를 타기 때문에 공항에서 노숙하러 갑니다.
어디 가시는 비행기인데요?
영국에 갑니다. 드디어.
오, 와, 영국은 어떻게, 왜요?
영국이요?
네.
영국, 근데 제가 뭔가 인생에서 한 1년 정도를 해외에서 살고 싶었어요. 왜냐면은 뭔가 여행은 뭔가 좋은 것만 보잖아요. 좋은 길만 가고 좋은 관광지만 가고 그러는데 뭔가 그 나라에 1년 정도 사면은 그 뭔가 못 볼 것도 보고 좋은 것도 보고 그리고 그 나라의 문화도 느끼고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그 나라는 뭐 여름에는 뭘 먹는다, 겨울에는 뭘 먹는다, 그런 현지의 문화를 느끼고 싶어서 가게 됐습니다.
오, 그러면 많은 선택지가 있었을 텐데, 왜 영국으로 가게 되었나요?
영국이요? 영국이 유럽에 가까워가지고 한 두 달에 한 번은 다른 나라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조심히. 뭔가 두려움 반, 떨림 반, 뭔가 어떤 세상이 펼쳐질지 궁금하기도 하고 또 많이 상처받을 것 같기도 하고 많이 배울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가서 딱 하나만 얻어올 수 있다면 어떤 걸 얻어오고 싶으세요?
현지인, 현지, 그쵸.
현지인 여자친구요? <laughs>
이제 혁준경으로 될 수 있는 유일한 귀족으로 이제 금양양하는 방법이죠.
1년, 네.
농담이고 현지인 집에 초대받는 게 제 꿈입니다. 그래야지 뭔가 집을 초대한다는 건 진짜 그 사람을 믿고 뭔가 소개시켜 준다는 거잖아요.
오,
하기도 힘든 거고 한국에서도 하기 힘든 건데 현지인 집에 초대받고 뭐 현지 음식이나 뭐 그런 거 즐겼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아, 쉽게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응원할게요.
감사합니다.
1년 뒤에 더 성장한 모습으로 봬요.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알림 설정까지. 엔딩 엔딩.
엔딩
엔딩 포즈 뭐 없어요?
아직 없습니다. 제가 곧 만들어 볼게요.
네.